사백육 장입니다. 주는 내 영혼 편히 쉴 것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주님의 귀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놀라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사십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봉독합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여 찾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시되 아이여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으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기도합니다. 말 못하고 못 듣고 못 보는 더러운 귀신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가족 모두에게서 나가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덮으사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채워주셔서 충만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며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삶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깨닫지 못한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으시면서 늘 함께 계심을 또한 믿습니다. 주님, 매 순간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감을 늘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성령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온갖 더러운 죄악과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사 강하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거룩함을 지킬 수 있도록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병들을 다 고치셔서 온전케 하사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종으로 주의 뜻을 이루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 순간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안에서 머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사 우리 찬영이 신영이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늘 이 자리를 사모하게 해주시고 주님이 늘 동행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깨닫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십육 절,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족이 부모님이 예루살렘의 유월절을 절기를 지키러 올라갔다가 절기가 마치고 집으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예수님이 따라오는 줄 알았는데 하룻길을 왔는데 예수님이 없는 것을 보고 다시 되돌아가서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가보니 예수님이 성전에서 랍비들과 같이 율법을, 율법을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그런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있는 것처럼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요한복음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 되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예수님 자체가 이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 말씀 되신 예수님이 육체를 덧입어서, 육신의 몸을 덧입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 있게, 지혜롭게 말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이 말씀 자체다. 하나님의 말씀 자체다. 그 다음 예수님이 또한 하나님이시다. 요한복음 일 장 한번 펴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같이 봉독해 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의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으로 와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예수님에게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보이는 하나님이 보이는 사람으로 온 영광, 하나님이 보여지면은 영광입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되시더라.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시고 말씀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이시고 하나님이신 분이 육신을 덧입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님이다. 누가복음, 다시 누가복음 넘어와서요. 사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구 절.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연히 아들은 아버지 집에 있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 요셉과 마리아는 그것을 생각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영적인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을 그냥 성인으로 믿는 사람들은 그냥 사람으로, 훌륭한 사람으로 믿을 뿐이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사람으로 믿는 그 사람은 당연히 사람일 뿐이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으로 믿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 어떻게 믿느냐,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본문의 말씀처럼 말씀 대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육체를 덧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표현하고, 육신을 뛰어넘어서 영으로 볼 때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신 걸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걸 믿을 때에, 내가 비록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은 내 안에 내 영혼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내 영혼이 육체를 덧입고 있어서 사람으로 보이지만은, 이 땅에 사람으로 보이지만은 우리는 죄 없는 사람, 영혼을 중심으로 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의 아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예수님이 그것을 보여줬듯이 우리가 그 예수님이 보여준 그 본을 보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참으로 거룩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는 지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점점 자라갑니다. 점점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가 점점 점점 자라가야지 믿음이 점점 점점 성장하고 점점점 자라나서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많이 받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을 감당할 때에 그게 정상적이지, 믿음이 항상 그 자리에 있으면은 기형아죠. 기형아. 그냥 그대로 있으면 우리가 자라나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 믿음이 점점 자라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이 말로만 감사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몸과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들을 에워싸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 환경들의 영향을 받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들을 에워싸고 있는 질병이 있고 또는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에 지배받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온전히 그것이 주님 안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사오니 저희들이 아버지의 말씀 붙잡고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가정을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온전히 말씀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는 저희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떤 환경이 있다 처했다 할지라도 주님만 바라보는 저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현재 상황이 어렵고 힘들다 하여서 그 상황에서 불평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낭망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어떤 의심이 우리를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저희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사는 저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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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의 붙잡고 항상 믿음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 가족들 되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도 함께해 주시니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